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롱스타입니다.
와이프입니다.
오늘의 카와 함께하는 프로젝트용 시즌 쓰리 아이포티 밥풀이 지난번에 브레이크와 휠을 장착하고 짜세가 굉장히 훌륭해졌어요.
아주 이뻐요.
아주 이뻐요. 여기서 이제 서스펜션 해가지고 조금만 이제 낮춰주면은 아주 완벽한 짜세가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외관에 대한 문제고, 오늘은 밥풀떼기에 이 실내, 실내 컨디션을 확 하고 끌어올려주는 그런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여기는 지금 인천에 위치한 큐알 커스텀이라는 실내 염색 및 복원 및 커스텀 업체거든요. 밥풀이의 wrapping 컬러가 이제 정해졌잖아요. 타이니봇의 Gloss British Racing Green. 아, 왜?
어, 여기 샤프심이 박혀 있어가지고.
아, 저, 쉿, 쉿. 오늘, 어, 오늘 면도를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관리 잘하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진한 녹색이에요. 그래서 실내도 외장 컬러에 맞춰가지고 좀 무드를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컬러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요 커스텀 작업이 간단한 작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작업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미국을 가잖아요. 미국을 가기 전에 밥풀떼기를 완성해서 전달을 하기로 했는데 날짜가 조금 지금 촉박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 대표님이랑 얘기를 해서 어느 부위를 어떤 색으로 염색을 할지를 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동차 실내 튜닝 큐알 커스텀 디자인 대표님이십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너무 카메라 먼저 들이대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의 큐알 커스텀 디자인의 대표 김대현이라고 합니다.
도색 염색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한 번도 그런 걸 해본 적이 없거든요. 내장재를 뜯으면 뜯었지 막 커스텀 해볼 생각을 안 했어가지고 그 염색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일단은 실내를 파츠를 전부 탈거를 진행을 해서 순정 입혀있는 염료 색깔들을 다 까내요. 초미세 분사 스프레이를 통해서 다시 색을 입히게 되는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밖에서 하는 건 도장이잖아요. 도장이랑 원리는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들어가는 범위가 플라스틱, 가죽, 우레탄.
오, 근데 저희가 지금 시간이 좀 촉박하잖아요. 어디를 지금 작업을 할 수 있는지가 그 여부가 좀 궁금하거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오염도는 좀 심해요. 예를 들어서 문 중간만 도색 염색이 들어갔다 했는데 이런 거 그냥 이대로 내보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복원과 클리닝을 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생각으로는 도어 트림 원래 있던 요 부위들 있잖아요. 대시보드 하단, 핸들 여기를 화이트 베이지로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스티어링 휠에도 그렇게 화이트 베이지가 들어가면 때가 좀 많이 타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때는 타요. 때는 타지만 화이트 감성을 위해서.
오, 저는 그 감성이 아닌데. 저는 굉장히 좀 더러운 편이라 가지고 손에 땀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쵸. 근데 이제 어쨌든 염색을 하게 되면 때는 타지만 쉽게 지워질 수 있게 위에 코팅제나 관리제를 같이 드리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그 화이트 베이지랑 다른 옵션 같은 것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베이지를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화이트빛이 많이 도냐, 아이보리 노란색이 많이 도냐. 요거 같은 경우는 벤츠 순정 마키아토 베이지 색상인데 요것도 이제 벤츠에 들어간 색상 두 가지가 다.
요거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아이보리빛이 더 많이 도는 벤틀리, 요게 이제 에르메스 색상.
아, 사실 저희는 약간 이런 버건디나 고동색? 약간 이런 느낌을 생각을 했었거든요. 딱 저 대시보드까지 될 줄 알고 시간이 지금 이렇게 빠듯할 줄 모르고 요 색깔 정도를 생각을 했었던 거거든요. 딱 어울릴 만한 거를. 그럼 만약에 저 대시보드랑 시트까지 해가지고 전체 다로 하면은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리나요? 이 주요? 아, 이 주요? 아, 이 주. 야, 한번 대볼까? 아까 추천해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짜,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요, 요 정도 느낌. 이게 아까 그 스팅어 컬러라고 했던 그 컬러고, 요게 조금 더 이제 버건디스러운. 아, 죄송합니다. 얘는 되게 밝아진다. 차라리 얘가 낫기는 하네. 시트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근데 뭔가 커스텀을 한 것 같은 느낌이 그렇게 많이 안 든다. 아, 고르기가 애매하네. 핸들은 어느 부위가 들어가나요?
지금 핸들 들어가는 거는 여기 링인데 요 플라스틱 파츠는 빠져요. 이 뒷면부터 이렇게 버튼 따라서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에어백 뒤에 column까지도 색깔을 같이 맞춰 드릴 거예요.
음, 엄청난 고민이 됩니다. <laughs> 사실 스티어링 휠을 좀 밝은 색으로 하는 거는 저는 좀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아우디 순정 베이지랑 그리고 벤츠의 요트 블루.
아 스티어링이 저게 나쁘지가 않다. 저렇게 해놓으니까 이쁘긴 하네. 아, 우리 바풀의 요 느낌이 날까?
아, 저 아우디 로고가 살아있는 거 아니야? 엄청 예쁘다, 근데.
그지? 진짜 이쁘긴 하다.
우리는 근데 이건 아니잖아. 다 하는 게 아니잖아. 포인트만 하는 거잖아, 우리는.
아, 그 작업하실 때 내장재를 다 탈거를 한 다음에 탈거한 상태로 작업을 하시나요?
네.
그러면 다 탈거된 상태에서 랩핑을 보내도 되잖아. 차는 없어도 되잖아. <laughs> 그냥 해본 말이야. 죄송합니다. <laughs> 후보가 세 개로 좁혀졌습니다.
얘보단 얘가 예쁘다. 그지?
음, 역시 포르쉐야.
역시 스팅어보단 포르쉐인가?
얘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어. 그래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렇게 엄청 튀지도 않고 외장 컬러랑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벤틀리다. 그지? 요, 요 느낌이죠. 어? 완전 똑같은데?
그지?
어. 결정했습니다. 이 컬러로 하겠습니다.
요게 아마 벤틀리.
맞습니다. 포르쉐보단 벤틀리. 이번에 밥풀이 작업하는 거는 대략적으로 이제 견적이 어느 정도가 되는 겁니까?
요 정도 견적이면은 저희가 오늘의 카 통해서 진행했을 때 삼백에서 사백만 원 사이 정도 견적이 돼요. 시트 빼고.
와!
우리 진짜 포티 잘 보내야 돼. 돈풀떼기, 돈풀떼기.
<laughs> 돈풀떼기. <laughs> 작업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Several days later.
어, 저희가 밥풀이를 맡긴 지 한 열흘 정도가 지났습니다. 급하게 이제 저희 벨트를 미국에 보내야 되는 일정이 있어가지고 원래는 월요일에 찾는 거였는데 수요일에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가 오는 수요일 일 일. 네, 지금 안쪽에 저희 밥풀이가 실내 커스텀이 싹 완성이 돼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됐을지 구경하러 갑시다. 어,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밥풀이 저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업은 다 완료됐어요. 먼저 보시죠.
봐도 되나요? <laughs>
오, 보여, 보여, 보여. 밖에서 보여, 보여, 보여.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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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 오, 완전 신기하다.
우와.
자, 여러분, 저희가 선택했던 컬러가 그대로 입혀졌습니다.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우와.
어, 근데 괜찮네. 외장이 카키 되면 진짜 예쁘겠다.
그러니까 랩핑이 될 거예요. 오늘 랩핑 들어가거든요. 아주 급한 일정입니다. 그 이 지금 다 트림을 하나하나씩 분리를 해가지고 처리를 한 다음에 염색을 새로 하신 건 거죠? 와, 진짜 신기해. 맞아요, 여러분. 여기 원래 엄청 상처 많았었거든요. ambient 작업하러 갈 때 여기 뜯어서 봤었는데 진짜 엄청 상처 많았었거든요. 더럽기도 하고. 근데 그게 싹 없어지고 엄청 깔끔해졌어요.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어딘가요?
하단부 핸들 밑에는 얘만 따로 분리가 돼요. 근데 이제 이 내비 밑에부터 여기까지는 콘솔을 전부 다 드러내야지만 나와요.
아, 아 진짜요? 최악이네. <laughs>
정비성이 안 좋네.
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은 얘가 지금 요 라인이 이렇게 돼가지고 요 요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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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때문에 얘를 다 드러내야 된다. 최악입니다, 여러분. 사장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시트나 내장재들이 복원한 흔적들이 곳곳에 좀 있었어요. 좀 많이 닳아있다고 해야 되나? 단 상태에서 복원한 곳들도 종종 있어서 거기 부분은 따로 저희도 이제 복원을 진행하고 다시 클리닝을 진행을 했어요.
혹시 요런 부분들은 뭐 애초에 원래 안 되는 부분인 거예요?
저희가 이제 레이저로 다시 각인이 되긴 하는데 시간이 안 돼요. 왜냐면 저희가 레이저 각인까지 고장이 나서 이거를 보내야 되는데 그러면 갔다가 오는데 열흘이에요.
확실히 저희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시트랑 요 대시보드 위에를 못한 거잖아요, 사실은.
네, 맞아요.
이게 진짜 다 통일이 됐으면 훨씬 괜찮았을 것 같거든요.
진짜 더 이뻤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요거 작업을 못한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구독자분이 가져가셨어. 어? 나는 컬러 좀 맞추고 싶은데 만약에 이랬다.
그럼 어, 어떡하죠?
그러면 <laughs>
시트까지 같이 맞춰드릴게요. 아, 물론 이 상태로도 충분히 이쁘지만 받으신 분의 취향에 따라서
음, 음. 취향도. 음.
그죠, 그죠.
원하신다고 하면은 시트까지는 저희가 그냥 무상으로 진행을 해드리려고 네, 지금 막 생각했습니다.
아, 그죠, 그죠. 이벤트, 이벤트.
그렇죠. 오늘의 카에서 쿠폰을 받아서 쿠폰을 받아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사십 퍼센트요? 아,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영상이 올라갔다. 그럼 영상이 올라간 시점부터 해서 십 일 동안 선착순으로 열 대. 과연 커스텀집 사장님의 차는 이야!
아, 요건 신청이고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제 바닥 풀 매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육 디 매트 요런 거 말고 요런 틈 사이까지 전부 다 이렇게 이 열까지 전부 다 빈틈이 없이 시공이 돼요.
아, 아, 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관리성이죠. 왜냐하면 아무리 매트 육 디 매트, 코일 매트를 깔아도 주변에 흘러내리는 모래나 이물질들이 있는데 요거는 그런 게 하나도 없이 다 여기서 막아주니까.
네, 그죠. 여기 지금 이 내장재 안쪽으로 이 매트가 다 들어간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은 저쪽 안쪽도 콘솔 안쪽으로 다 이제 매트가 들어간 거잖아요. 사실은 요런 식으로 이제 돼가지고 요 안쪽으로 이제 먼지나 모래가 들어갈 수 있다. 요건데 방지를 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저희한테 보여주신 이유가 뭐죠, 근데?
어, 원래는 밥풀이에 시공을 하려고 했는데 밥풀이 데이터가 없어요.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시공된 차량을 보여드리고, 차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시공이 되는데요. 사십오만 원에 다섯 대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들으셨죠? 이번 영상이 올라가는 바로 여기 이벤트에 같이 진행이 될 겁니다. 좋은 이벤트 지원해주신 우리 대표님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오늘 밥풀이 이게 실내 커스텀 작업이 모두 마무리가 됐고, 사실 오늘 지금 출고가 돼서 나가자마자 바로 이제 랩핑으로 또 이제 입고가 되거든요. 일단 너무 작업 꼼꼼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영상이 지금 올라가는 대로 바로 이제 이벤트가 진행이 될 거거든요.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셔가지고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저희는 빠른 출고해가지고 또 wrapping shop으로 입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용바!
용바.
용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용바.
<laughs> 감사합니다.